안녕하세요, 희찍입니다. 오늘은 메이플스토리와 이삭토스트가 콜라보를 해서 출시한 메이플스토리 담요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티를 보여드릴게요. 자, 예티 담요고요. 네, 예티 뿔이 보이고요. 음, 이렇게 캡 같은 거에 담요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열면은 짠! 네, 이런 담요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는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극세사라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습니다. 네, 예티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예티가 다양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무릎에서 발목까지 덮이는 사이즈입니다. 지금 카메라에 다 안 담기긴 하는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이템 쿠폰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삭토스트와 메이플스토리의 두 번째 만남, 모험가의 든든한 한 끼, 그리고 쿠폰 번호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빈 담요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열어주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뿔까지 이렇게 달려있어요. 디테일이 정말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요. 어, 저도 이거 처음 보는데 와, 너무 귀여운데? 미쳤네요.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와, 그림 핑크빈 너무 귀엽네요. 아, 마찬가지로 엄청 부드러워요. 네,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모자처럼. 이거 모자처럼 써도 되겠어요. <laughs> 네, 펼치면 이런 느낌? 이거 쓰기가 아까운데요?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따뜻해요. 어, 부드럽고 따뜻해요. 네, 그리고 담요 외에도 제가 갖고 있는 메이플 굿즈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네, 핑크빈 피규어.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핑크빈이 조그맣게 들어있고요. 엄청 조그매요. 진짜 제 손바닥보다 엄청 조그맣습니다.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 아까워서 못 뜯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버섯 세트, 버섯 피규어 세트입니다. 너무 귀엽죠? 주황버섯, 뿔버섯, 초록버섯, 좀비버섯, 파란버섯. 그리고 이렇게 썰매도 있네요. 같이 썰매도 들어있습니다. 겨울에 나온 거여서 다음은 와디즈에서 구매한 핑크빈 파우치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핑크빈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핑크빈이 그려져 있어요. 네, 이것도 좋아요. 지퍼도 좋고 아직 써보지는 않았는데 어, 화장품 갖고 다니거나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와디즈에서 샀던 건데, 아, 핑크빈이 뒤돌아 있네요. 돌아봐! 돌아봐! 됐다. <laughs> 보이시나요? 네, 핑크빈이 이렇게 안에 있어요. 예, 쇼츠에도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핑크빈이 안에서 이렇게 움직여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는 메이플스토리 이렇게 써있고 메이플스토리 이렇게 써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우스패드. 마우스패드인데 좀 많이 더러워졌어요. 오래 써가지고 좀 더러워졌는데 여기 막 펜 자국도 있고. <laughs> 근데 너무 귀엽죠, 핑크빈. 여기 키보드 놓으면은 핑크빈이 가려져서 좀 아쉽긴 해요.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핑크빈 인형이에요. 엄청 <laughs> 통통하죠? 아, 얼굴이 왜 이렇게 입체적이지? 들어가 보렴. 귀엽지 않나요? 귀엽죠, 귀엽죠? 어, 껴안고 자기 좋아요. 베개로 쓰기도 좋고. 코엑스에서 팝업 스토어? 그런 게 열렸었는데 그때 샀어요. 이거는 제가 넥슨 플레이에서 운 좋게 당첨됐던 돗자리입니다. 네, 핑크빈 돗자리인데 이렇게 돗자리가 있어요. 근데 뭐 한강에서 돗자리 깔고 놀거나 할 때 쓸 수 있는 이렇게 핑크빈이 그려져 있어요. <laughs> 근데 이, 이거 깔면은 이제 나 메이플 하는 사람이에요. 엄청 광고하고 다니는 거지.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아, 근데 이건 접는 게 힘들어. 접고 넣는 게 힘들어요. 아, 아닌데? 아, 어떡하죠? <laughs> 아, 근데 이거 제대로 안 접으면 안 들어가요. 아, 모르겠다. 나중에 접지 뭐. 네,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나온 몬스터 키링인데요. 하나는 제가 너무 궁금해서 못 참고 영상 안 찍고 까버렸어요. 이거 깠던 거 보여드릴게요. 뭐가 나왔냐면 이렇게 안에 캔디, popping candy? 이런 게 들어있고, 짠! 튜브를 끼고 있는 주황버섯이 나왔어요. <laughs> 키링 종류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키링 종류. 파티 핑크빈 갖고 싶다. 네, 그리고 이거는 띠부실북입니다. 너무 귀엽죠? 보시면 메이플빵 먹어서 모았던 스티커를 다 넣어놨어요. 메이플빵 원이랑 메이플빵 투 먹으면서 모았던 스티커들입니다. 뒤에는 포켓몬빵이랑 케로로빵 스티커도 있어요. <laughs> 네, 여러분 메이플 굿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